일본 사람들은 아스카 문화를 가장 좋아합니다. 이때부터 대륙의 문화가 유입이 되었고 일본의 문화가 국제성을 띠는 시기가 바로 이 시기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7세기 전반에 불교 중심의 문화고 백제의 영향을 받았고 또 이때 중심 인물 중에 소가씨라는 사람이 있고 쇼토쿠 태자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들에 의해서 창건된 아스카데라, 백제대사, 시텐노지, 호류지 이런 사찰들이 아스카 문화를 대표하고 있다라는 설명입니다. 일본 교과서는 백제, 고구려, 중국 이야기를 할 때 백제를 가장 먼저 기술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사전에서는 백제를 고구려 다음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백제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나라보다 일본에서 더 강조하고 있다는 것이죠. 위키백과에서는 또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스이코 천황 재위기, 그러니까 스이코 천황 때, 이게 서기로 제가 머릿속에는 593년에서 628년, 이때가 스이코 천황 재위기입니다. 593년에서 628년이니까 거의 대부분은 뭡니까? 7세기죠. 7세기 전반이죠. 즉 7세기 전반을 정점으로 한 불교 문화다라는 것입니다. 602년에 관륵입니다. 관륵이 이러한 책들을 가지고 일본에 가서 이를 전수해줬다. 또 604년에는 백제에 전래된 이런, 요즘 같으면 달력이죠. 원가력은 음력인데 태음력인데요. 원가력을 채택을 했다. 612년에는 노자공이라는 조경사 정원을 만드는 장인입니다. 이 사람이 일본에 가가지고 이러한 조경술을 전수해줬다. 왕궁리 유적이 중심 시기가 7세기 전반입니다. 백제 무왕 때의 왕궁이 익산의 왕궁리 유적이죠. 거기에서도 정원 유적이 나왔는데 그 정원 유적을 보면은 여러 경치를 축소해서 만들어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축경이라고 합니다. 축경. 여기 써놨죠? 축경. 즉 노자공이 일본에 가서 전수한 정원 조경술은 축경이었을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죠.
여기를 보면은 여러 일본을 대표하는 그런 자연 경관을 축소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런 것을 축경이라 하는데 아마 백제의 노자공도 이러한 정원수를 전수해 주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미마지라는 사람이 있는데 미마지가 일본에 건너가서 기악무를 전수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기악무는 여러분들 3대 가면놀이라고 혹시 아시거나 들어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면을 쓰고 춤을 추고 또 그 춤은 음악에 맞춰서 음악을 반주로 춤을 추겠죠. 이런 것이 기악무가 되는데 이런 것을 미마지가 전해주었다. 이게 바로 무왕 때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무왕 때 있었던 일 중에 639년에 일본에 큰 궁을 지었는데 그 궁 이름을 백제궁이라 했습니다. 그리고 큰 절을 지었는데 그 절을 백제사라 했습니다. 그리고 탑을 지었는데 일본에서 가장 층수가 많은 가장 크고 높은 구층탑을 만들었다. 이런 것들이 모두 다 백제, 백제, 백제입니다. 왕궁리 유적과 미륵사지가 바로 7세기 전반에 창건되고 조영된 문화재입니다. 즉 7세기 전반의 백제의 중심은 바로 익산이다 라는 것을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아스카 문화를 설명하는 교과서에 또 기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와 이야기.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백제 와박사가 일본에 건너가서 아스카데라의 기와를 천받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와 보면 왼쪽, 오른쪽 어떤 게 백제 기와 같습니까? 구분이 안 되죠? 저는 이게 구분이 안 됩니다. 당연하죠. 왜 구분이 안 될까요? 같은 장인이 만들었으니 구분이 될 리가 없죠. 이게 익산에서 출토된 거고요. 이게 아스카데라의 기와입니다. 그 익산과 아스카데라 기와 구분이 안 되죠. 같은 와박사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아스카데라가 천도와 함께 이축됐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절 이름을 바꿉니다. 절 이름을 아스카데라에서 이 간고지라는 절 이름으로 바꾸는데 절을 옮길 때 기와도 함께 옮겼습니다. 그 기와가 이 간고지 지붕 위에 지금도 이렇게 온전하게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1400년이 넘었는데도 지금도 지붕 위에서 제 역할을 하고 있다. 이거는 백제의 기술이, 이 기와 만드는 기술이 얼마나 뛰어났는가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 쇼토쿠 태자가 창건한 사찰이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시텐노지가 되겠습니다. 사천 왕사라는 것이죠. 이 시텐노지는 1934년에 태풍 때 탑이 무너졌어요. 그 무너지기 전에 탑이 이겁니다. 이 탑이 무너져가지고 이렇게 무너져가지고 다시 만들었어요. 다시 만들었는데 2차 세계대전 때 연합군의 공습을 받아가지고 다시 또 불탔습니다. 이걸 다시 또 만들었습니다. 무너진 걸 다시 만들고 불탄 걸 다시 만드는 이것만 시텐노지의 뭐라 할까요? 전속 회사라 할까요? 전속 건축회사가 있는데 여기가 시텐노지고요. 요 서북쪽에 여기에 조그만 건축회사가 하나 있어요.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이 건축회사가 바로 금강조라는 회사입니다. 이 금강조 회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자기들의 선조가 백제에서 시텐노지를 창건하기 위해서 파견된 장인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텐노지를 창건하고 나서 다시 백제로 돌아가야 하는데 578년에 세 사람이 왔어요. 세 사람이 왔는데 그 중에서 가장 기술이 뛰어난 이 공고라는 사람에게 쇼토쿠 태자가 절을 지어서 고생은 했는데 이 절을 누군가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개수도 하고 보수도 하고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너희 세 명 중에 나는 네 공고 네가 남아서 계속 이 일을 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이 공고, 한자로는 금강이죠. 이 금강이라는 사람이 일본에 남아가지고 자기 후손 대대로 지금 46대인가 47대까지 가고 있는데 이 집안 대대로 시텐노지가 무너지면은 다시 짓고 불타면 다시 짓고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들을 쭉 나열을 했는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이 바로 공고구미라는 회사입니다. 우리가 이 공고구미를 보면 일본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 아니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의 뿌리가 바로 백제에 있다라는 것이고, 백제대사라는 게 있는데 일본의 조메이 천황이 창건한 사찰입니다.
천황으로서 최초로 창건한 사찰. 일본 최초의 아스카데라는 소가씨가 창건을 했습니다. 소가씨는 황족이 아닙니다. 백제에서 도래한 일본 귀족이었던 것이죠. 근데 천황은 뭐랄까, 이 불교에 대해서 처음에는 찬성도 못하고 반대도 못합니다. 백제에서 전해졌으니까 찬성해야 될 것 같은데 일본의 그 토착 종교를 믿는 그런 세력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세력들에 의해서 또 반대도 해야 되고, 그래서 방관을 하다가 너네들끼리 싸워라 해서 숭불파와 백울파가 또 막 얘네들 한번 싸우거나 뭐 논쟁하면 50년인데 백제 불교를 받을까 안 받을까 50년 싸우다가 소가씨를 중심으로 한 숭불파가 이겨가지고 아스카데라를 창건한 거죠. 그 후 50년이 지나서 반세기가 지나서 이제 천황도 백제 불교를 이제 수용하고 우리도 사찰을 창건해도 되겠다 해서 639년에 천황이 최초로 절을 짓는데 그 절의 이름을 뭐라 했냐면 백제사라 한 겁니다. 근데 절이 너무 커. 너무 커서 대사를 붙여가지고 백제대사라고 부른 것이죠. 이 백제대사를 만들 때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백제천이 흐르고 있는데 그 백제천의 서쪽에 궁을 짓고 동쪽에 절을 지었다. 이런 도시계획이라 할까요? 이런 계획 하에서 궁과 절을 지었는데 궁이 크니까 대궁, 절이 크니까 대사. 이게 바로 익산과 너무 관계가 깊다는 겁니다. 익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왕궁리 유적이죠. 왕궁리 유적 오른쪽에 부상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부상천의 서쪽에 궁을 지었고 동쪽에 단일 건물로는 백제에서 가장 큰 제석사지가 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는 이게 백제천이라면 서쪽에 궁을 짓고 대궁을 짓고 동쪽에 대사를 지었다. 이게 7세기 전반의 도시계획, 백제의 도시계획 또는 사상과 정확하게 일본에서 맞아떨어진다는 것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백제대사의 창건 시기가 언제입니까? 639년이죠. 무왕이 641년까지 왕을 했으니까 639년이라는 것은 바로 무왕 때입니다. 무왕이 익산에서 궁과 절을 지을 때 이러한 계획과 사상에서 어떤 사상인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기준을 가지고 궁과 절을 지었는데 이게 그대로 일본에 이식이 돼가지고 일본에서도 서쪽과 동쪽에 궁과 절을 지었다라는 것이죠. 이거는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백제와 일본이, 무왕과 일본이 상시적인 그런 교류, 교감, 교섭 이런 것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미륵사지 탑, 서탑 언제 건립되었냐면은 639년에 건립됐습니다. 같은 해에 건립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제석사지. 제석사지가 639년에 불이 나가지고 다시 지었습니다. 우연의 일치냐? 고대사에서요, 어떤 정확한 연대를 알 수 있는 것은 아주 극히 드뭅니다. 그것도 이 한일 양국에서 공통된 연도에, 우리가 이거 절대 연대라 그러는데, 절대 연대, 절대 연도에 같은 연도에 똑같은 일들이 행해졌다는 것은 이거는 우연의 일치로 볼 수가 없는 것이죠. 양국의 그런 교섭하에서 이런 일도 이루어졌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그게 바로 백제 무왕 때고, 이 시기에 꽃피워진 문화를 일본에서 아스카 문화라 한다라는 것이죠. 제석사지에 이런 금동 장식의 파편이 발견됐어요. 이건 과연 뭘까라고 여러 우리나라에서 조사를 했는데 그 유사 사례가 없어요. 근데 일본에 가니 일본의 대관대사, 이 대관대사의 금동 장식과 거의 같더라. 그래서 이것도 원래 이런 모습이었는데 파편으로 발굴이 출토가 된 것이죠. 이게 원흥사라고 있습니다. 이게 세계유산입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이 되어 있죠. 이게 바로 아스카 문화를 이전해가지고 만든 건데 왜 이렇게 작냐? 원래 절의 규모는 이 정도였습니다. 이 한 블록을 다 차지했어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게 이렇다는 거고, 여기에 이게 백제 와박사가 만든 기와가 지금 이렇게 올려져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백제 대사도 일본 천황이 최초로 만든 사찰이니까 얼마나 중요시되겠어요. 그래서 이 사찰도 수도를 옮기면서 계속 옮겨갑니다. 계속 옮겨가요. 백제 대사에서 고시대사에서 대관대사에서 뭐 대안사에서 쫙 절을 옮겨가는데, 즉 대관대사는 백제 대사라고 보면 됩니다. 백제 대사가 이축해가지고 새롭게 불리어진 이름이 바로 대관대사라는 것이죠. 여기에서 출토된 이 유물과 같은 것이 익산의 대사라 불리는 제석사지에서 발견되었다. 이런 것들이 앞에 639년 연도를 가지고 또는 천을 기준으로 서쪽과 동쪽에 궁을 짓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것과 또 무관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